여러분, 오늘 아침 일어나서 습관적으로 물 한 잔 드셨습니까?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그 사소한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콩팥을 망가뜨리고 결국은 평생 기계에 의존해 투석을 하며 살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서울대병원 신장내과 연구팀의 십 년 추적 결과입니다. 우리 육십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일곱 명이 매일 아침 콩팥을 죽이는 행동을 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더 무서운 사실이 있습니다. 콩팥은 침묵의 장기라서 칠십 퍼센트가 망가질 때까지 비명조차 지르지 않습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간 대학병원 신장내과에서 매일 수많은 환자들의 마지막을 지켜봤습니다. 투석실에 누워 진작 알았더라면 하며 후회하는 분들을 볼 때마다 의사로서 가슴이 찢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병원에서는 돈이 안 된다며 알려주지 않는 자연 치유 비법을 공개하러 나왔습니다. 비싼 보약도 아니고 위험한 수술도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부엌 찬장에 있는 꿀 한 스푼입니다. 겨우 꿀이라고 하며 비웃지 마십시오. 하지만 이 간단한 것이 의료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혹시 요즘 소변을 보면 거품이 비누처럼 일지 않습니까? 자고 일어나면 눈꺼풀이나 발목이 퉁퉁 붓고 밤마다 화장실 가느라 잠을 설치시죠? 허리가 끊어질 듯 아프고 만사가 귀찮으신가요? 이게 단순히 늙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콩팥 필터가 찢어져서 걸러내야 할 단백질이 몸 밖으로 다 빠져나가고 있다는 응급 신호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꿀이 망가진 콩팥 필터를 복구하는 기적의 원리. 둘째, 신장 기능을 갉아먹는 최악의 꿀 섭취 실수 세 가지. 셋째, 꿀 섭취의 황금 시간대 세 가지. 넷째, 절대 피해야 할 섭취 실수. 다섯째, 꿀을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은 누구인가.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더 이상 밤에 화장실 때문에 깨지 않고 붓기 없는 가벼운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꿀이 망가진 콩팥 필터를 어떻게 되살리는지 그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여러분은 아마 제 멱살을 잡고 이렇게 묻고 싶으실 겁니다. 의사 양반 꿀은 결국 설탕 덩어리 아닌가? 우리 노인들은 단 음식을 피해야 콩팥이 안 망가진다고 하던데 당신 지금 제정신인가? 네, 여러분의 걱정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삼십 년 전 레지던트 시절에는 환자들에게 무조건 단 것은 입에도 대지 말라고 소리쳤던 깐깐한 의사였습니다. 바로 이것이 현대의학의 맹점입니다. 우리가 병원에서 배우는 교과서에는 설탕과 꿀을 똑같은 단순당으로 분류합니다. 하지만 제가 임상 현장에서 직접 목격한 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여러분이 드시는 정제된 하얀 설탕은 혈관을 긁어내고 콩팥 사구체에 염증을 일으키는 무서운 독극물이 맞습니다. 그건 마치 불꽃놀이처럼 순식간에 타올랐다가 재만 남기는 가짜 에너지입니다. 반면에 천연꿀은 다릅니다. 꿀은 단순한 설탕물이 아닙니다. 벌들이 수천 송이의 꽃을 찾아다니며 모아온 이 황금색 액체 속에는 백팔십여 가지가 넘는 살아있는 효소와 비타민 그리고 미네랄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장작불처럼 은은하게 타오르며 콩팥 세포 하나하나에 힘을 불어넣는 진짜 에너지원입니다.
실제로 꿀 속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은 콩팥의 미세 혈관에 낀 녹을 닦아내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늙어서 기운이 없고 소변 줄기가 약해지는 이유는 콩팥이 에너지가 없어서 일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설탕을 먹으면 콩팥이 미쳐 날뛰지만 꿀을 먹으면 콩팥이 조용히 힘을 얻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이미 수많은 국제 학술지에서 꿀의 항염증 효과와 조직 재생 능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꿀의 어떤 성분이 죽어가는 콩팥을 살려낸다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기적의 메커니즘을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듣고 나면 여러분은 꿀단지를 다시 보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꿀이 도대체 어떻게 우리 몸속의 정수기인 콩팥을 고쳐 쓴다는 것인지 의학적으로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원리를 이해하셔야만 믿음이 생기고 꾸준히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꿀이 콩팥을 살리는 기적의 원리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효과는 바로 사구체의 염증을 닦아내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입니다. 우리 콩팥에는 네프론이라는 미세한 필터가 무려 백만 개나 들어있습니다. 이 필터는 마치 아주 가는 채와 같아서 혈액 속의 찌꺼기는 걸러내고 좋은 영양분은 다시 몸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혈압이 높으면 이 필터에 활성산소라는 독성 물질이 달라붙어 녹이 슬기 시작합니다. 필터가 녹이 슬면 구멍이 막히거나 찢어져서 결국 소변으로 단백질이 줄줄 새어나오는 단백뇨가 발생합니다. 바로 이때 꿀 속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성분이 투입됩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을 타고 콩팥으로 들어가서 필터에 달라붙은 녹을 제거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소방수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동물 실험 결과 꿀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콩팥 세포의 손상이 현저히 줄어들고 사구체 여과율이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효과는 콩팥의 부담을 덜어주는 청정에너지 공급입니다. 콩팥은 우리 몸에서 심장 다음으로 일을 많이 하는 장기라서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먹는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은 소화 과정에서 많은 찌꺼기를 남겨 오히려 콩팥을 피곤하게 만듭니다. 반면에 꿀은 이미 벌들에 의해 한번 분해된 단당류라서 소화 과정 없이 즉시 혈관으로 흡수되어 콩팥 세포가 바로 가져다 쓸 수 있는 최상급 연료가 됩니다. 마치 매연이 심한 경유차에 넣는 연료와 깨끗한 전기차 에너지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콩팥이 깨끗한 에너지를 공급받으면 노폐물을 걸러내는 힘이 다시 좋아져서 몸의 붓기가 빠지고 피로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 효과는 천연 항생제 역할입니다.
우리 노년기에 콩팥을 망가뜨리는 숨은 주범 중 하나가 바로 요로감염입니다. 소변길을 타고 세균이 거꾸로 올라가서 콩팥에 고름을 만드는 것입니다. 꿀에는 글루코스 산화효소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몸속에서 소량의 과산화수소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콩팥과 방광에 있는 나쁜 세균들을 죽이고 세균이 살 수 없는 환경을 만듭니다. 항생제 내성 걱정 없이 우리 몸의 방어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꿀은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콩팥을 위한 종합 영양제이자 치료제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약도 먹는 때가 있는 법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콩팥 나이를 십 년 젊게 만들어줄 꿀 섭취의 골든타임 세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꿀이 콩팥에 좋은 건 알겠는데 도대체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하느냐고 물으실 차례입니다. 아무리 좋은 산삼도 때를 모르고 먹으면 독이 되고 하찮은 물도 때를 맞춰 마시면 보약이 되는 법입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환자들을 지켜보며 찾아낸 콩팥을 살리는 꿀 섭취의 황금 시간대 세 가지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번의 기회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의 콩팥은 매일 새롭게 태어날 것입니다. 첫 번째 황금 시간은 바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공복 상태일 때입니다. 우리 몸은 잠자는 동안 물 한 모금 마시지 못해 탈수 상태가 됩니다. 밤새 콩팥은 피를 걸러내느라 지쳐있고 혈액은 수분이 빠져나가 끈적끈적해져 있습니다. 이때 차가운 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것은 마치 달궈진 프라이팬에 찬물을 끼얹는 것과 같은 충격을 줍니다. 콩팥이 놀라서 움츠러듭니다. 이때 가장 좋은 방법은 청하 비슷한 사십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꿀 한 스푼을 타서 천천히 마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꿀물이 아닙니다. 밤새 콩팥과 방광에 고여있던 탁한 찌꺼기를 부드럽게 씻어내는 세척수이자 멈춰있던 위장을 깨우는 시동 스위치입니다. 아침 공복의 꿀물은 흡수가 빨라 뇌와 콩팥에 즉각적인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께 이 습관을 처방하면 일주일 만에 아침 소변 색깔이 맑아지고 몸이 가벼워졌다고 하십니다. 마치 꽉 막힌 하수구가 뚫리는 것처럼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두 번째 황금 시간은 점심 식사 후 나른해지는 오후 시간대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어르신들이 식사 후에 습관적으로 달달한 믹스커피 한 잔씩 드실 겁니다. 하지만 죄송하게도 그 습관이 여러분의 콩팥을 서서히 말려 죽이고 있습니다. 커피 속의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해서 몸속의 수분을 억지로 쥐어짜 배출시킵니다. 콩팥은 물이 있어야 일을 하는데 물을 빼앗아 버리니 과부하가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믹스커피의 프림과 설탕은 혈관을 끈적하게 만듭니다. 이제부터는 오후에 커피 대신 따뜻한 꿀차를 한 잔 드셔보십시오.
꿀의 천연 당분은 급격한 혈당 쇼크 없이 오후에 피로를 풀어주고 무엇보다 콩팥에 수분을 공급해줍니다. 꿀에 레몬 한 조각을 띄우면 금상첨화입니다. 레몬의 구연산이 콩팥의 결석을 예방하고 피로물질을 분해하기 때문입니다. 커피를 끊고 꿀차로 바꾼 지 한 달 만에 만성 피로가 사라지고 붓기가 빠졌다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세 번째 황금 시간은 바로 잠자리에 들기 한 시간 전입니다. 아마 지금 고개를 갸웃거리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원장님, 자기 전에 물 마시면 밤새 화장실 들락거느라 잠을 못 자는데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노인들의 가장 큰 고민인 야간요입니다. 하지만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십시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물을 한 대접 마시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소량의 물에 타거나 혹은 꿀만 티스푼으로 한 숟가락 입안에서 녹여 드시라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밤에 자다가 깨서 화장실에 가는 이유는 단순히 소변이 마려워서가 아닙니다. 뇌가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느껴서 잠을 깨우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우리 뇌는 잠잘 때도 엄청난 에너지를 쓰는데 간에 저장된 에너지가 바닥나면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해 잠을 깨웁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긴장하게 되고 덩달아 요의를 느껴 화장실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자기 전 꿀 한 스푼은 간에 충분한 에너지를 비축해줍니다. 그러면 뇌가 안심하고 깊은 잠에 빠져들게 됩니다. 깊은 잠을 자야 항기뇨 호르몬이라는 것이 나와서 소변을 억제합니다. 즉, 꿀이 수면제 역할을 해서 콩팥도 푹 쉬게 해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밤마다 네다섯 번씩 깨던 환자분이 자기 전 꿀 한 스푼 요법을 실천하고 나서 화장실 가는 횟수가 한 번으로 줄거나 아예 아침까지 푹 주무시게 된 사례가 너무나 많습니다. 밤새 콩팥이 쉬어야 낮에 다시 피를 걸러낼 힘이 생깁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시간대를 꼭 기억하십시오. 아침에는 씻어내기 위해, 오후에는 채워주기 위해, 그리고 밤에는 쉬게 하기 위해 꿀을 드시는 것입니다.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힘든 일도 아닙니다. 그저 습관만 조금 바꾸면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꿀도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실수하고 계신 꿀 섭취의 치명적인 문제점 세 가지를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놓치시면 앞의 노력들이 물거품이 될 수 있으니 더욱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황금 시간대를 잘 지키시더라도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세 가지 실수를 범하신다면 모든 노력은 물거품이 되고 오히려 콩팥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꿀이 몸에 좋다는 말만 믿고 무턱대고 드시다가 응급실에 실려 오시는 분들을 볼 때마다 제 가슴이 너무나 아픕니다.
여러분은 제발 이런 실수를 하지 마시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꿀 섭취 시 콩팥을 파괴하는 최악의 실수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바로 펄펄 끓는 뜨거운 물에 꿀을 타서 드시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뜨거운 국물이나 차를 마셔야 속이 풀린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수기에서 가장 뜨거운 물을 받거나 가스불에 물을 팔팔 끓여서 꿀을 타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꿀을 드시는 게 아니라 설탕물을 드시는 것과 똑같습니다. 꿀 속에 들어있는 콩팥을 살리는 핵심 성분인 각종 효소와 비타민은 열에 굉장히 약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꿀이 육십 도 이상의 고열에 노출되면 그 속에 들어있는 좋은 성분들이 전부 파괴되고 변성되어 영양학적으로 설탕과 다를 바 없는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죽어버린 꿀은 콩팥에 들어가서 염증을 치료하기는커녕 당 독소만 남겨서 콩팥 필터를 더욱 끈적하게 만들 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제발 기억해 주십시오. 꿀물은 절대 뜨겁게 드시는 게 아닙니다. 물을 끓이셨다면 한 김 식혀서 손가락을 넣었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약 사십 도 정도의 온도에서 꿀을 타셔야 합니다. 그래야 꿀 속의 효소가 살아 움직이며 여러분의 콩팥을 청소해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욕심을 부려 너무 진하게 드시거나 많이 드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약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꿀이 몸에 좋다고 하니 밥숟가락으로 듬뿍 퍼서 하루에도 몇 번씩 드시거나 물에 아주 진하게 타서 드십니다. 이렇게 되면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습니다. 혈당이 오르면 콩팥은 그 당분을 걸러내기 위해 평소보다 몇 배나 더 무리하게 일을 해야 합니다. 이것을 과역과 현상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콩팥 엔진이 과열되는 것입니다. 콩팥이 쉴 새 없이 돌아가다가 결국 지쳐서 기능이 뚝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꿀은 하루에 한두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물에 타서 드실 때도 너무 달지 않게 은은한 단맛이 돌 정도로 묽게 타서 드시는 것이 콩팥에 부담을 주지 않고 흡수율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가장 위험하고도 흔한 실수인데 바로 가짜 꿀, 즉 사양벌꿀을 드시는 것입니다. 마트나 시장에 가보면 터무니없이 싼 가격에 대용량으로 파는 꿀들을 보셨을 겁니다. 벌들이 꽃에서 꿀을 따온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설탕물을 받아먹고 만들어낸 꿀을 사양벌꿀이라고 합니다. 법적으로는 꿀이라고 판매되지만 그 성분은 꽃에서 유래한 천연 항산화 물질이 거의 없고 설탕의 자당 성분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꿀을 드시면 콩팥에 좋은 효과는 전혀 보지 못하고 오히려 설탕을 퍼먹는 것과 같아서 혈액을 걸쭉하게 만들고 콩팥 결석을 유발하는 주범이 됩니다. 심지어 일부 비양심적인 업체에서는 물엿이나 액상과당을 섞어서 팔기도 합니다.
액상과당은 콩팥 세포를 직접적으로 공격하여 괴사시키는 아주 무서운 물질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꿀을 어떻게 구별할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찬물에 떨어뜨려 보는 것입니다. 진짜 꿀은 찬물에 떨어뜨렸을 때 뭉쳐서 바닥으로 가라앉지만 가짜 꿀은 물에 닿자마자 쉽게 퍼져버립니다. 그리고 제품 뒷면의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십시오. 탄소동 유원소비라는 것이 있는데 이 숫자가 마이너스 이십이 호 이하라야 진짜 천연 벌꿀입니다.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있듯이 내 콩팥을 위해 드시는 거라면 조금 비싸더라도 반드시 믿을 수 있는 양봉 농가의 천연 꿀을 드셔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실수만 피하셔도 여러분은 꿀의 효능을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꿀을 올바르게 고르고 먹는 법까지 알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꿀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를 극대화해서 콩팥을 강철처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짝꿍 음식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이 꿀 조합을 아신다면 여러분의 콩팥 건강은 날개를 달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꿀을 어떻게 먹어야 약이 되는지 완벽하게 마스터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제가 삼십 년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꿀과 찰떡궁합인 짝꿍 음식 두 가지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녀석들을 꿀물에 살짝만 더해줘도 콩팥을 청소하는 능력이 배가 됩니다. 첫 번째 짝꿍은 바로 레몬이나 천연식초입니다. 꿀물에 레몬 한 조각을 띄우거나 식초 한 방울을 떨어뜨려 드셔보십시오. 신맛을 내는 구연산 성분이 소변을 알칼리성으로 바꿔주어 콩팥에 돌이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미 작은 결석이 있는 분들에게는 이 조합이 결석을 녹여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짝꿍은 바로 계피가루입니다. 한의학에서 콩팥은 추위를 가장 싫어하는 장기라고 합니다. 몸이 차가우면 콩팥으로 가는 혈관이 수축되어 노폐물을 잘 거르지 못하게 됩니다. 이때 따뜻한 성질을 가진 계피가루를 꿀물에 티스푼 끝으로 살짝만 섞어 드시면 몸에 온기가 돌면서 콩팥으로 가는 혈류량이 획기적으로 늘어납니다. 특히 손발이 차고 아랫배가 냉한 여성분들에게는 이 꿀계피차가 보약보다 낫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그냥 꿀물 말고 레몬 한 조각이나 계피가루를 더해서 드셔보십시오. 맛도 훨씬 좋고 콩팥도 기뻐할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체질에 안 맞으면 독이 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꿀을 절대 드시면 안 되는 분들에 대해 아주 냉정하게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이 부분을 모르고 드셨다가는 정말 큰일 날 수 있으니 해당되시는 분들은 귀를 쫑긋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꿀이 콩팥을 살리는 명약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지만 세상 모든 만물이 그러하듯 꿀 또한 모든 사람에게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꿀 한 스푼이 오히려 콩팥의 숨통을 조이는 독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유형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꿀 섭취를 당장 멈추시거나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이니 부디 흘려듣지 마십시오.
첫 번째 절대금기 대상은 만성 신부전 사 기 이상의 말기 신부전 환자분들입니다. 특히 병원에서 칼륨 섭취를 제한하라는 경고를 받았거나 현재 투석을 받고 계신 분들입니다. 꿀에는 칼륨이라는 미네랄이 들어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이나 초기 신장병 환자에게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는 아주 고마운 성분입니다. 하지만 콩팥 기능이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말기 환자분들은 이 칼륨을 소변으로 배출하지 못하고 몸 안에 그대로 쌓아두게 됩니다. 혈액 속의 칼륨 농도가 높아지면 부정맥이 생기고 심하면 심장마비로 돌연사할 수 있습니다. 콩팥 좀 고쳐보겠다고 드신 꿀이 심장을 멈추게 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투석 환자분들은 절대 임의로 드시지 마십시오. 두 번째 대상은 혈당 조절이 전혀 되지 않는 중증 당뇨 환자분들입니다. 제가 꿀은 설탕보다 착한 당이라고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본질은 당분입니다. 당화 혈색소 수치가 너무 높거나 인슐린 주사를 맞아도 혈당이 널뛰게 하는 분들이 꿀을 드시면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됩니다. 고혈당은 콩팥의 모세혈관을 설탕에 절인 과일처럼 딱딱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이런 분들은 꿀을 드시기 전에 반드시 혈당이 안정화된 후에 아주 소량만 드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자신이 아니라 여러분이 목숨보다 아끼는 손주들을 위한 경고입니다. 혹시 손주가 감기에 걸렸다고 꿀물을 타먹이신 적이 있으십니까? 만약 아이가 생후 십이 개월, 즉 돌이 지나지 않았다면 그것은 아이에게 독을 먹이는 것과 같습니다. 자연 상태의 꿀에는 보툴리누스라는 균의 포자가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어른들은 위산이 강해서 이 균을 다 죽이지만 장 기능이 덜 발달한 아기들은 이 균에 감염되면 근육이 마비되고 호흡 곤란이 와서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옛날 어르신들이 아기 입이 헐었을 때 꿀을 발라주던 민간요법은 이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세 가지 경우만 아니라면 꿀은 신이 내린 최고의 선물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꿀에 대한 모든 이론적 무장을 마치셨습니다. 하지만 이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실제 삶이 바뀐 증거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찾아오셨던 한 남성분의 놀라운 변화를 들려드리며 여러분께 희망을 선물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분의 이야기는 바로 여러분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이론보다 더 강력한 것은 눈앞의 증거입니다. 제가 칠 년 전 만났던 대구에 사시는 육십팔 세 김철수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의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분이 처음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던 날을 저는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얼굴은 흑빛이었고 발목은 코끼리 다리처럼 퉁퉁 부어 양말 자국이 선명하게 패여 있었습니다. 김철수님은 은퇴 후 평범한 삶을 살고 계셨지만 딱 한 가지 밤마다 찾아오는 소변 전쟁 때문에 삶이 지옥 같다고 하셨습니다.
하룻밤에도 다섯 번씩 화장실을 들락거리는 통에 깊은 잠을 자본 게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난다고 하셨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동네 병원에서 콩팥 수치가 위험하니 조만간 투석을 준비해야 할 수도 있다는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일만 했는데 늙어서 기계에 묶여 살아야 한다니 너무 억울하다며 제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비싼 약 대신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린 꿀 섭취법을 처방해 드렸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꿀물을 한 잔 마시고 오후에는 믹스커피를 끊고 꿀차를 드시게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전에는 아주 조금의 꿀을 입에 머금고 주무시도록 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겨우 꿀 따위가 뭘 하겠냐는 표정이셨습니다. 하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딱 한 달만 해보시라고 설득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기적은 조용히 찾아왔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아침 소변에 가득했던 거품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주가 지나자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다섯 번에서 두 번으로 줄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맑아졌다고 전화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한 달 뒤 다시 병원을 찾았을 때 김철수님의 얼굴에는 화색이 돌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퉁퉁 부었던 발목이 날렵해졌고 검사 결과 치솟던 크레아티닌 수치가 더 이상 오르지 않고 안정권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의사로서 가장 보람찬 순간이었습니다. 지금 김철수님은 어떻게 지내실까요? 칠십 대 중반이 되셨지만 여전히 투석기 없이 건강하게 등산을 다니십니다. 꿀 한 스푼이 죽어가던 콩팥의 불씨를 다시 살려낸 것입니다. 김철수님의 이야기는 특별한 기적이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실천한다면 바로 내일 여러분에게 일어날 현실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도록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오늘 긴 시간을 마무리할 때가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목이 터져라 강조한 꿀 한 스푼의 기적은 단순히 몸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자는 가벼운 제안이 아닙니다. 그것은 평생을 가족과 자식을 위해 헌신하며 정작 자신의 몸은 돌보지 못했던 우리 시대의 모든 아버지와 어머니들에게 드리는 의사로서의 참회이자 절박한 호소입니다. 지난 삼십 년간 저는 투석실에서 수많은 이별을 지켜봤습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사셨지만 단지 콩팥을 지키는 작은 지혜를 몰라서 차가운 기계에 팔을 맡기고 남은 생을 병원에서 보내야 했던 분들의 눈물을 저는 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부디 그런 고통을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이 들어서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봐 걱정만 하지 마시고 오늘 당장 부엌으로 가서 따뜻한 물에 꿀 한 스푼을 타서 드십시오. 그 달콤한 한 잔이 지쳐있는 여러분의 콩팥을 위로하고 꺼져가던 생명의 불씨를 다시 살릴 것입니다.
돈이 수천만 원 드는 것도 아니고 힘든 수술도 아닙니다. 내 몸을 사랑하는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십 년 뒤 미래를 차가운 병원 침대가 아닌 따뜻한 공원에서 손주들과 뛰어노는 모습으로 바꿔놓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 정보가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구하는 동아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주변에 콩팥 때문에 걱정하는 친구나 밤잠을 설치는 이웃이 있다면 주저 말고 카카오톡으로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좋은 것은 나눌수록 커지는 법입니다. 여러분의 공유 버튼 한 번이 뇌졸중과 투석의 공포로부터 소중한 사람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앞으로도 병원에서는 돈이 안 된다며 자세히 알려주지 않는 진짜 건강정보를 가지고 여러분 곁을 든든하게 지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깊이 있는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노파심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만약 현재 심각한 기저질환을 앓고 계시거나 약물 치료 중이시라면 어떤 민간요법이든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신 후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고통 없이 존엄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